콘지 받으시나요?
아이고, 당연하죠, 당연하죠. 할 말이 있으시다고요? 반갑습니다, 본인이. 나 저렇게 꾸미고 싶어, 이렇게. 후배요? 500억! 어, 예? 예? 헉, 제가 진짜 받아도 됩니까? 레전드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진짜 이 학연 지연 중에 학연이셨구나. 아이고. 아이고, 또 단국대. 아, 몇 학번이세요? 아이고, 심지어. 어이? 제가 13학번이었는데? 뭐야? 야, 잠깐만, 나 기억 날 것 같기도 하고? 나 기억, 왜냐면 모를 수가 없거든요, <laughs> 13면. 어? 기훈씨, 고맙습니다. 아니다, 말 놔도 될까? 우리 친한 사이. 킹버니 시절에 21살. 고마워, 훈아. 열심히 해볼게. 좋은 템 사서. 와, 레전드 500억. 킹버니 시절 진짜 리얼 후배. 대훈이 고마워. <gasps> 서든 불복녀 시절. 나한테 친추 걸어. 아니야, 나 그때 똥공개를 안 잡았어. 와, 저거 레전드 거짓말이다, 진짜. 아니, 저 진짜예요. 저 착하게 살았는데. 잠깐만, 나 기억이 날랑말랑해. 나 잠깐만, 나 알았어. 나 알 것 같아. 기억 날 것 같아. 나 그때 잘해줬어. 엄청나게. 아, <laughs> 내가 언제 그랬냐고, 진짜. 아, 저 안 그랬어요. 아, 내가 그랬다고. 나 그럴 수가 없는데? 그니까 세상 좁다. 나 전혀 몰랐는데. 좀 시간이 근데 많이 흐르긴 했어.
생일 모른다고 술 먹였다면서요.
그거는 랄조예요. 진짜 순수 랄조. 저 그랬던 적이 없어요. 아니에요. 랄조예요, 진짜. 야, 여러분, 12년 전에 같은 조였던 사람을 기억합니까? 12년 전에? MTOT를 한두 번 갔어야지. <laughs> 아니, 진짜야. 나 술을 먹인 적이 없.
리타오님 5개 아니야. 가해자는 기억 못한다.
아니, 이름은 기억나. 나 딱 이름을 들었을 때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다라고 생각은 했어. 근데 이제 설마 한 거죠. 들어봤다 했는데.
훈인 피셜 아니님 정말 인기 많았지만 정말 무서운 선배였다.
아니에요. 근데 제가 진짜 제가 이제 군기가 잡히는 그런 기수인 그런 학번이긴 했는데 제가 실제로 그 신입생 때 좀 그렇게 술을 먹었는데요.
강깐숙님 5개 아니야.
저는 근데 그래서 복수를 하겠다 이렇게 내리갈굼을 하겠다 이런 마인드 없었어요. 저 술을 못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. 내가 근데 진짜 생일 기억 못했다. 이거는 진짜 이거 물어봐야겠어. 나 생일 기억 못했다고 내가 술 먹였다고? 내가 그럴 리가 없는데. 아니야, 나 그럴 리가 없어 진짜야. 그런 적은 있어. 안녕. 너 혹시 내 이름 알아?
티너님 5개 아니야. 피해자의 눈물이 바로 증거입니다.
근데 나 생일은 에바지. 아, 왜냐면 진짜 실제로 제 신입생 때 그런 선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너 내 이름 알아? 그래서 어. 아니야, 근데 나 진짜 술 안 먹였어. 아니야, 나 진짜 술 근데 먹이는 사람 아니었어. 진짜야. 왜냐면 제가 술 못 먹어요. 제가 술 못 먹는데 어떻게 남을 먹여요. 그런가? 내가 그랬다고? 그럼 먹였으면 이만큼 먹였겠지. 코딱지만큼. 한잔 하자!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아니 몰라. 나 진짜 아니라고. 나 진짜 안 먹였어. <laughs> 아니야, 기억 안 나. 안 나. 아무튼 뭐 분위기상 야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아, 네. 너 혹시 내 이름 알아? 그래서 이랬나? 너 혹시 내 생일 알아? <laughs> 아, 나 근데 진짜 그런 적 없어. 그런 적 없어.